자, 다음 천사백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좌표 평면 위의 점 삼, 사를 지난 직선 중에서 원점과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을 먼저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그게 어떤 건지 생각을 잘 해보면 여기 삼이고 여기 사일 때 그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은 되게 많이 있죠. 요런 것도 있고 뭐 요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을 거야. 근데 거기서 하필이면은 이 수많은 직선 중에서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최대가 돼야 돼요. 그러면은 요 길이는 이미 오라는 걸 알고 있지? 그러면 나머지들 한번 생각을 해보면 먼저 얘부터, 얘를 보면 얘는 길이가 삼이죠. 그 다음에 요거 여기는 길이가 사죠. 이미 오라는 길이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그다음에 이쪽으로 그으면은 요 기울어진 거는 일단은 뭐가 되겠어? 오보다 짧겠지. 그래서 가장 긴 건 어떤 거냐라고 생각을 잘 해보시면은 요 점까지의 길이가 요 오피, 여기를 P라고 할게요. 요 오피하고 수직으로 만나는 수직으로 만나는 요 빨간색 직선이 가장 거리가 먼 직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L부터 식을 구해보면요. 삼, 사를 지나죠. 그 다음에 이거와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으니까 이 기울기인 삼분의 사하고 수직으로 만나야 돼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 삼, 사를 지난 직선이 되겠어요. 그래서 이 식을 세워보면은 y 빼기 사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x 빼기 삼이다. 그래서 식을 좀 풀어주면은 빼기 사분의 삼엑스 다음 더하기 사 더하기 사분의 구가 되면서 뒤쪽을 상수를 계산해주면은 사분의 이십오라는 숫자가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직선이 L이 되겠어요. 이제 그 다음 걸 들어, 생각을, 말을 읽어보면은 자, 원이 하나가 있는데 중심의 좌표가 칠이고 y좌표, 중심의 x좌표가 칠이고 y좌표가 오짜리인 그리고 반지름 길이 일짜리인 원입니다. 여기에서 뭐 이 정도 사이즈로 놓여 있겠죠. 여기에 원 위에 점 P와 직선 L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내렸을 때 이 반지름 길이 일 빼주면 정답이 되겠어요. 그래서 구합시다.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니까 이 식을 다 사를 곱해주면은 어, 사와이 그 다음 빼기 삼엑스 더하기 이십오니까 다 넘겨줘서 삼엑스 더하기 사와이 빼기 이십오는 영이고 중심이 어디냐면은 칠, 오였죠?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되겠어. 오분의 절대값 이십일 더하기 이십 빼기 이십오가 되면서 사십일에서 이십오를 빼니까 십일인가요? 어, 십육인가요? 네, 십육이 되겠어요. 자, 그럼 이 길이가 오분의 십육일 때 최소값은 일을 빼야 되는 거니까 오분의 십육 마이너스 일이어서 오분의 십이, 십일이 내가 찾는 m이 될 거고 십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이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